안녕하세요. 희망키움 넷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다육이 미니 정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제 키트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이런 화기에 화초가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꾸밀 장식품을 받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난석하고 마사토, 그 다음에 여기 배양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화기에서 꺼내실 때 조심해서 꺼내셔야 돼요. 식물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얘는 하트 호야, 그 다음에 이 식물은 스투키, 이 식물은 염자라는 다육식물이에요. 이 세 개를 가지고 이제 한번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난석을 이렇게 다 제가 봉지에 담아 드렸거든요. 이거를 그냥 한꺼번에 부어주세요. 다 부어주세요. 그래서 손으로 가지런히 하고, 그 다음에 요 꾸미기 안에 이런 스푼이 들어있어요. 우리는 얘를 꽃삽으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 배양토를 3스푼 정도 깔아서 평평하게 만들어 주세요. 난석 위에 이렇게요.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 세 가지 식물들을 예쁘게 심어 볼 건데, 우선은 저는 스투키가 이 중에서 가장 키가 크죠. 얘를 빼서 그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서 여기에다 이렇게 붙잡고 배양토로 우선 지지할 수 있도록 심어주세요.
한 손으로 꼭 붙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주시고, 그 다음에 염자를 그대로 빼서 스투키 옆에 키가 너무 크면은 조금 흙을 덜어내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하트호야가 남았죠? 자, 하트호야를 그대로 빼서 염자와 스투키 가운데 부분에 놓고 이제 심어주시면 돼요. 배양토. 자, 스투키도 수저 끝으로 다져주시기도 꼭 하셔야 돼요. 똑바로. 그래서 수저 끝으로 꼭 이 다져주기를 안 하면은 나중에 물 주면 흙이 쑥 밑으로 빠지게 돼요. 그래서 이게 꼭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육이도. 자, 이렇게 수저 끝으로 꼭꼭꼭꼭 다져주셔야 돼요. 그래서 염자도 식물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움직이는 곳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서 흙을 보충해 주세요. 스투키 사이사이도 흙으로 다져주셔야 돼요. 수조코트로. 그래야지 나중에 얘네가 뿌리를 잘 내려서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이제 식물이 움직이지 않죠? 이렇게 해도 움직이지 않아요. 움직이면 더 흙을 보충해서 수조코트로 그래서 단단히 움직이지 않게. 네. 자, 이제 식물이 움직이지 않아요. 좀 더 손을 잘 봐서. 그 다음에 이제 마사토예요. 마사토로 흙이 보이지 않도록 위에다가 덮어주는 거예요.
흙이 보이지 않죠? 네, 흙이 보이지 않죠? 이렇게 흙이 보이지 않게 마사토로 이렇게 덮어줬어요. 이거 마사토를 덮어주는 이유는 식물을 좀 더 고정시키는 역할도 하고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다 덮어줬고요. 여러분, 제가 이 나눠준 여기에 보면은 예쁜 피규어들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갖고 꾸미기 하시면 돼요. 정원에 예쁘게 꾸미기. 자, 어디다 하면 좋을까요? 자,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하고, 다음에 여기 작은 토분도 있어요. 토분을 저는 여기다 한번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토끼도 있어요. 이거 진작에 뜯어놓을 걸. 토끼도 여기서 놀고, 또 여기 토끼 한 마리 더 있네요. 혼자 있으면 외로울까봐 두 마리. 이렇게. 그다음에 울타리도 있어요. 울타리는 어디다 해줄까요? 자, 울타리는 뒤쪽에다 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식을 해줬고요. 이제 끝으로 이건 라벨지예요. 그래서 여기 양면 테이프니까 요거를 제거해서 여러분 요 앞에다가 예쁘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이름표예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만든 정원 이름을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쓰셔가지고 한 곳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완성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대로, 저는 이렇게 배열을 했지만 여러분들 마음대로 배열을 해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만들면 좋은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하고 미니 정원 만들기 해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